자, 2026학년도 수능 다들 기억하시죠? 역대급 불수능이었잖아요. 특히 그 영어요. 와, 진짜 너무 어려워서 수많은 수험생들이 그야말로 멘붕에 빠졌죠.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시험이 이 정도로 어려웠다? 그럼 다들 겁먹고 좀 더 안전한 쪽으로 지원해야 하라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한민국 입시 시장에서는 그 상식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망했다고 아우성치던 바로 그 시험 앞에서 왜 어째서 최상위권 학생들은 전혀 흔들리는 기색이 없었을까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 미스터리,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바로 이 숫자 4.11대 1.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우리가 흔히 말하는 SKY 대학의 평균 정시 경쟁률입니다. 놀랍게도 작년이랑 거의 똑같았어요. 전문가들은 다들 떨어질 거라고 예측했는데 완전히 빗나간 거죠. 상위권 학생들은 오히려 그래서 뭐 하는 식으로 더 당당하게 자기 목표를 향해 그냥 직진해버렸습니다. 대체 무슨 배짱이었을까요?
자, 그럼 이 기묘한 역설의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
다들 이제 좀 몸을 사리겠구나 했는데 웬걸요. 최상위권의 그 자신감은 전혀 꺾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한번 보세요. 그 불지옥 같던 영어 때문에 가장 불리할 수 있었던 연세대학교 있죠. 여기 경쟁률이 4.21대 1에서 4.45대 1로 오히려 더 올라갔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바로 이게 우리가 풀어야 할 첫 번째 수수께끼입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요. 일단 그 첫 번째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어디에 있냐고요? 바로 이 학생들의 머릿속이에요. 도대체 이 친구들은 우리랑 뭐가 어떻게 다른 생각을 하는 걸까요? 입시 전문가들이 바로 이 점을 정확하게 짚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최상위권 학생들한테 어려운 시험은요, 넘어야 할 벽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뭐다? 나를 증명할 수 있는 무대라는 거죠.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이걸 복싱 경기에 한번 비유해 볼게요. 그럼 아주 그냥 그림이 딱 그려집니다. 자, 평범한 아마추어 선수는 강한 상대를 피하려고 하죠. 그쵸? 하지만 챔피언은요? 오히려 강한 상대를 환영합니다. 왜? 그 강적을 쓰러뜨려야 내가 진짜 최고라는 걸 증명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SKY 지원자들이 딱 바로 그 챔피언 mentality를 가진 거예요. 아, 시험이 어렵다고? 잘 됐네. 어중간한 애들은 알아서 떨어져 나가겠군. 이게 진짜 실력자를 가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야. 이렇게 판단해버린 겁니다.
근데요, 이게 단순히 난 자신 있어, 뭐 이런 멘탈 싸움만으로 끝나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입시는요, 점수도 점수지만 그만큼 치밀한 수싸움이 벌어지는 아주 고도의 전략 게임이거든요. 자, 다음 얘기를 이해하시려면 이 게임의 아주 핵심적인 규칙 하나를 알아야 돼요. 바로 모집군이라는 건데요.
뭐냐면 수험생은 가군, 나군, 다군 이렇게 세 개의 그룹에서 딱 한 대학교에만 지원할 수 있어요. 각각 하나씩이요. 이 되게 단순해 보이는 규칙 하나가 입시판 전체를 그냥 막 뒤흔들어 놓는 엄청난 변수가 됩니다.
고려대학교 사례를 한번 볼게요. 어? 경쟁률이 눈에 띄게 떨어졌네요. 그럼 고려대의 인기 떨어졌나 싶으시죠? 전혀 아닙니다. 그냥 고려대가 일부 학과를 다군에서 가군으로 옮겼을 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카드 게임에서 갑자기 규칙이 살짝 바뀌니까 선수들이 패를 조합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랑 똑같아요. 학생들이 지원 카드를 조합하는 방식이 바뀌면서 경쟁률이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옮겨간 것뿐이죠. 이건 인기 문제가 아니라 순도 100% 전략의 결과물입니다.
자, 이제 오늘 분석에서 어쩌면 가장 충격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단순히 입시 전략을 넘어서서 학생들의 가치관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나타났거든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게 믿어지시나요? 스카이대학 평균 경쟁률이 4.11 대 1인데 한양대 반도체공학과는 무려 11.8대 1, 서강대 시스템 반도체공학과는 9대 1이에요. 와, 이건 뭐냐면요. 졸업만 하면 바로 대기업 취업이 보장되는 이른바 계약학과로 최상위권 학생들이 그냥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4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명문대 간판보다는 졸업과 동시에 내 손에 딱 쥘 수 있는 확실한 미래를 선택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인 거죠. 이 길고 긴 불황이 이제는 대학의 서열 지도까지 완전히 새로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우리 그리고 여러분은 대체 어떤 수를 읽고 다음 전략을 짜야 할까요?
자, 구체적인 전략을 짜기 전에요. 이 데이터가 보여주는 두 가지 거대한 사회적 흐름을 먼저 딱 직시해야 합니다. 첫 번째, 인서울 명문대로만 몰리는 현상. 그러니까 교육 양극화가 이제는 더 깨기 힘든 벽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의대를 가려는 그 열망은 불수능 같은 변수조차 그냥 무시해버릴 만큼 정말 압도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가지의 큰 흐름을 머릿속에 넣고 이제 3단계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아, 시험 어려웠으니까 운 좋게 펑크 나는 학과 없나? 이런 기대, 이제 상위권에서는 버리셔야 합니다. 경쟁은 더 단단해졌어요. 둘째, 고려대 사례 보셨죠? 사소해 보이는 규칙 하나 바뀌는 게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지 끝까지 눈 부릅뜨고 추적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만약 의대가 너무나 높은 벽처럼 느껴진다면 아예 이공계의 의대라고 불리는 반도체 계약학과를 새로운 최상의 목표로 설정하는 그런 과감한 전략적 전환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불수능에도 전혀 꺾이지 않는 그 엄청난 자신감, 그리고 명분보다는 실리를 택하는 냉철한 현실주의. 이번 입시 결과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어쩌면 아주 명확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철저하게 계산하라. 자, 이 새롭게 그려진 입시 지형도 위에서 여러분의 선택은 과거의 이름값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미래의 필요를 향해 있습니까?